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음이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귀한 말씀 안에서 성경의 음성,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제까지의 본문이 되겠습니다. 이 갈라디아 교회를 개척했던 바울은 그곳을 떠나서 다른 곳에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외부에서 바울의 반대자들이 등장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에 다른 복음을 가져와서 이 왜곡된 신앙을 퍼뜨려 놓게 되었다는 겁니다. 바울은 그러한 형국을 바로잡고자 이 논증을 계속해서 이어왔습니다. 갈라디아 교회에 찾아온 이 바울의 반대자들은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는 그 믿음에 있어서는 동일한 입장을 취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정작 예수도 믿고 또한 구약 시절에 하나님이 유태인들에게만 주셨던 그 율법도 온전히 다 지켜야 한다. 그래야 구원을 받는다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도 자기들처럼 다 할례를 받아야 한다. 그러면서 율법도 철저하게 지켜야 한다. 그렇게 가르치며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던 바울을 비방했던 겁니다. 바울은 어제까지의 본문들을 통해서 우리들의 그 율법을 지키는 행위에 앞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선행된다. 그렇게 역설했습니다. 우리 인간은 의지가 나약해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그렇게 율법이 분명하게 명시하고 있을지라도 우리의 능력과 의지의 한계로 인해 그 율법의 요구를 다 지킬 수 없다고 봤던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모세가 율법을 받은 것보다 더 앞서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받았던 이 약속을 상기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이 곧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만 새로운 구원의 가능성, 또 삶의 가능성이 열린다고 봤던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자신의 인간적인 목회자로서의 그 섭섭한 마음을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선 십이 절에서 진심으로 갈라디아 교인들이 바울 자신과 같은 그러한 믿음으로 살기를 원한다 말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당신도 나처럼 되었으면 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요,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닙니다. 먼저는 그러려면 자기가 그렇게 사는 것이 바르고 옳다는 소신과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자기도 그렇게 살고 있어야 합니다. 권면하는 자기가 그 말을 듣는 사람들에게 그것이 분명한 또 선한 결과를 낳을 거라는 그런 확신도 있어야 합니다. 여튼 이러한 마음으로 바울은 십삼 절에 자신이 특별히 어려운 상황 중에서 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다는 그 과거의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교인들이 자기에게 아주 특별하다는 것을 언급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를 세웠을 무렵에 육체의 연약함, 즉 건강상의 어려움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면요, 여기서 육체의 가시라고 언급하고 있는 바로 그것입니다. 바울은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 간절히 이것을 치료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학자들마다 차이가 있지만 이것이 아마 눈의 질환, 즉 안질이었다, 혹은 거품을 물고 쓰러지는 간질이었다고 보기도 합니다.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저 같은 목회자가 여러분 눈이 잘 안 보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또한 설교 중에 갑자기 발작을 일으키며 거품을 물고 쓰러진다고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그렇다면 얼마나 난감하고 또 당황스럽고 민망하겠습니까? 바울은 바로 이 질환 때문에 이 험준한 갈라디아 산악 지역을 넘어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곳에 머물게 되었고 그러한 이유 때문에 갈라디아 교회를 개척하게 됐던 겁니다. 그런데 이처럼 아프고 나약했던 이 바울 자신을 갈라디아 교인들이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참으로 따뜻하게 대해줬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한 예수님같이 바울을 환영해 주었다는 겁니다. 더욱이 그 사랑이 참으로 커서 십오 절에 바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은요, 바울 자신에게 필요하다면 뭐라도 빼주고자 했다는 겁니까? 눈이라도 빼주고자 할 정도로 그토록 귀한 사랑을 바울에게 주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랑을 베푼 당신들에게 내가 어찌 거짓을 가르칠 수 있었겠냐는 겁니다. 이 바울의 대적자들이 바울이 거짓을 가르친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이런 상황이나 다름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저도 가끔 이런 이야기를 우리 제가 맡은 청년들에게 하는 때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목회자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목회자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태어나면서부터 앞으로 별다른 제 신상의 변화가 없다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다시 받을, 받을 때까지 교회가 제 삶과 생활을 제가 태어나면서부터 끝까지 책임져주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런 곳이 제게 교회일진데, 그래서 또 제가 평생을 우리 주님 앞에 기쁨으로 헌신하겠다고 지금 목회자로 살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럴진데 제가 이러한 은혜를 베푸신 우리 주님을 배신하고 또한 성도님들을 기만하게 된다면 그러한 심판과 벌을 제가 하나님께 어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저는 왜 하나님이 저를 지금 우리 상당교회 그리고 제가 맡은 우리 이 청년 공동체 목회자로 부르셨는가? 항상 제 자신과 또 하나님께 이걸 질문합니다. 여기에 늘 민감해야만 하나님께, 하나님께도 그리고 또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아껴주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제가 맡은 우리 청년들에게도 제가 신실하게 사역을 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지금요, 이러한 목회자적 심정으로 자신을 아껴주고 사랑해줬던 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해 참으로 인간적인 그 아쉬움과 섭섭함으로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에 바울은 말합니다. 지금 자신이 떠나 있는 사이에 지금 여기 교회에 들어와 있는 이 바울의 반대자들, 이들이 당신들에게 열심을 내는 것은 사실 좋은 뜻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 개척자인 이 바울 자신과 또 성도님들 간을 이간질하고자 함이라는 겁니다. 자신들의 가르침에 공감함으로 자신들을 따르도록 해서 이들이 어떤 다른 이득과 또 실리를 취하고자 함이라는 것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도 그랬을 것이요. 사람은 자기보다 신앙적으로 열심인 사람 앞에서 심리적으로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소위 요사이 가스라이팅이라고 하죠. 영적으로나 또 열심히 아주 특출난 사람 앞에서 심리적으로 압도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필요 이상으로 지나치게 종교적인 열심을 다할 것을 요구하거나 아주 무리한 부탁을 한다거나 거기서 더 나아가서 그 심리를 조종하여서 자기에게 헌신하도록 또 복종하도록 만든다는 겁니다. 바울은 이 율법주의를 강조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자기들처럼 되라고 말하면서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님들을 심리적으로 지배하고 있다고 본 겁니다. 그러면서 다른 영리를 추구하는 것으로 봤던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십팔 절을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인간적인 이 바울 자신의 마음을 바울이 호소하면서요. 그러면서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러나 그 율법주의자들이 설령 다른 의도를 가지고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열심을 내고 있는 것이지만 그러더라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호의를 받는 것은 자기도 좋다는 겁니다. 비록 그들이 진짜 자기 속내를 드러내므로 갈라디아 교인들이 심리를 나중에 지배당하게 되고 그렇게 조종당해서 이들이 사사로운 이속을 챙기기 시작하게 될 것, 이것이 자기가 걱정되긴 하지만 어쨌든 갈라디아 교인들이 누군가로부터 좋은 대접을 받고 또한 좋은 가르침을 받는 것, 여러분 그렇게 해서 잘 되는 것은 자기도 바라는 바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대목에서 바울이 그저 단순한 질투심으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호소하고 있는 게 아님이 아주 분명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목회자로서의 진짜 바울의 마음은 이어지는 십구 절과 이십 절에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십구 절에 바울은 그러나 반대자들이 달콤한 사탕 말림으로 그렇게 다가온다고 그걸 덥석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울은 그런 사탕 하나로 갈라디아 교회를 세우고자 한 게 아니었음을 말합니다. 정말 갈라디아 성도들이 주님의 형상을 이루는 것, 바울은 이걸 기대하고 바라면서 그걸 소망하면서 교회를 세웠다는 겁니다. 자신이 마치 이러한 형국을 여인이 해산하는 수고로 그렇게 자녀를 얻음같이 그런 마음으로 교회를 세웠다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십 절에 자기가 이토록 슬픈 마음으로 지금 이렇게까지 언성을 높이며 훈계한다고 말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 바울의 심정이 같은 목회자로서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때로 목회자는요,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 섬기듯이 그렇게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에서 권면하고 훈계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디모데 후서에서도 바울은 말합니다. 성경은 교훈도 있지만 또한 책망과 바르게 함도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만일 목회자가 그런 사랑의 마음으로 책망의 이야기를, 우리 교회가 또한 성도가 바르게 나아가지 못하는 이 문제를 목회적으로 제지하고 또한 훈계하는 것을 여러분 오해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목회자가 그러한 소신으로 목회를 할 수 있는 여건을 누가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까? 바로 우리 성도님들 역시 책임적으로 조성해 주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가 자녀들의 그 품성이 바르게 다져지지가 않고 삶에 좋은 습관이 들여지지가 않고 있는데 여러분 이걸 방치한다고 하면 어떻겠습니까? 어찌 그러한 부모를 진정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바라기는 그런 부분에서 우리 목회자님들이 때로는 소신을 가질 수 있도록 때로 격려해 주시고 또한 그러한 분위기도 만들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목회하시는 제 아버님은 제 선배기도 하시기 때문에 제게 늘 그러셨습니다. 성도도 목회자를 잘 만나야 되고 또 목회자도 성도를 잘 만나야 그 인생들이 서로 바르게 서고 그로 인해 조, 결국에 온 교회가 산다. 그러니 너도 항시 좋은 목회자가 되려고 네 스스로 노력하고 또 너도 좋은 성도님들을 만날 수 있도록 그걸 가지고도 기도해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목회자를 통해서만 당신의 뜻을 이루시는 게 아닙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함으로 교회가 있는 이 땅에서 함께 하나님의 통치를 꿈꾸고 또 조력하고자 착한 마음을 먹고 살아가는 그런 성도님들과 함께 또 그러한 목회자들과 함께 주님은 당신의 뜻을 합력하여 선으로 바꿔가시는 겁니다. 그러니 바라기는 우리 교회가 이 목회자님들과 또 성도님들 상호 간에 이러한 사랑의 교류가 넘쳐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넘치도록 주신 이 사랑, 세상으로 더 많이 흘려보내는 귀한 교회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바울의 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한 그 사랑에 맞지 않는 그 마음, 이 마음을 통해 우리 교회를 바라보고 또 우리 목회자와 또 성도 간의 또 상호 간의 그런 관계를 바라볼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일구기 위해 함께 조력하는 관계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서로가 서로를 더 사랑하며 몸된 교회를 세우며 그렇게 세상 가운데 주님의 귀한 사랑 전파하며 나아갈 것인지를 깊이 고민함으로 날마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만을 찬양하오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